님들은 절대 헤어질 수 없습니다. 님들은 하나로 이어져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<clears throat> 왜 강제 We are the world래? 이제 생일이면 왜 태어났니 불러주는 게 국룰이라고? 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 공부도 못하는 게 왜 태어났니? 어, 이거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엄마가 저한테 특히 많이 불러주셨어요. 진짜 겁나 많이 불러주셨죠? <laughs> 엄마 그렇대가 아니야. 생일이면, 아니 생일 때마다 엄마가 나한테 불렀던 노래야. 엄마가 이제 항상 그 처음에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그거 한번 해주시고 팬 서비스를 해주, 아, 팬 서비스? 아니 그냥 그 자식 서비스로 약간 어, 낭낭하게 넣어주시고 그 뒤에 이제 본심 바로 이제 왜 태어났니 이러면서. 어머님께서 노래 선정을 잘하시네요. 칭찬이죠? <laughs> 리버스 가족애래. <laughs> 리얼 크크. <laughs> 선생님이 불러줬다고 예전에? <clears throat> 와 진짜 이 명곡, 명곡을 아시는 분이네. 다들 이 약간 낭만이 있으신 분들이야 역시. 음, 님들도 한 번씩은 들어봤잖아요. 그쵸? 음, 그 자식 서비스로 약간 어, 낭낭하게 넣어주시고. 저 노래 듣는 사람들은 평소에 행실이 어떻길래 그런 거냐고? 평소에? 아 평소에? 그러니까 평소에 좀 제대로 이제 어? 똑띠 살았으면 음? 그럴 일이 없을 텐데. 저는 항상 평소에 행실이 바른 편이어가지고 사실 주변 사람들한테 저런 소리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. 저는. 담비님 개소리 니은 내가 뭐여. 미안 행실 안 좋아서 들어봤다. <laughs> 생일에 왜 태어났니 들을 준비 되셨냐고요? 저요? 에이 설마. 어, 설마. 아니 근데 님들, 님들은 생일빵 맞아본 적 있어요? 저는 살면서 생일빵을 맞아본 적이 없답니다. 저는 진짜로요. 저는 진짜로 생일빵을 맞아본 적이 없어요. 내가 말하고 내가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<laughs> 때려줄 친구가 없어서. 다 조용히 안 해? 왜 이럴 때는 너도 나도 평소에 채팅 잘 안 치던 사람들도 이럴 때는 갑자기 나와가지고 신나가지고 어, 그 채팅 쳐준다? 어 정말 어, 기분 좋나봐. 어, 이 아이 사람들아. 왜 단님 삐졌냐고요? 저보고 친구 없다고 놀려요. 아니 난 생일빵 맞아본 적이 없어 라고 하니까 그렇죠. 담비님은 생일빵 때려줄 친구가 없었던 거겠죠. 친구가 없나 보네요. 음 친구가 없네. 음 불러줄 친구가 없는 거네. 음 팩트자는? 난 진짜 방송하면서 약간 그런 걸 느낀 것 같아요. 그 스트리머라는 직업은 정말 참을 인자를 여러 번 쓰면서 이 참으면서 <laughs> 방송을 하게 되는 그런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사실 어떻게 생긴지 모름. 음, 우리가 생일빵 때려주면 되잖아요. 님들 손 맵잖아요. 우리가 얼마나 약한데? 아니, 음, 벌써부터 무서워요. 음. <clears throat> 손 매우니까 덜 아프게 너클 끼고, 오, 오, 살인미수. 어, 고소해야겠다, 이 사람들. <laughs> 싹 다 고소해야겠다, 이거. <laughs> 이 사람들 싹 다 고소해야겠어 이거. 어? 진짜 이거 무서워 죽겠네 아주 그냥. 아 진짜 이 사람들 무서워 죽겠어. 담비님은 한을 풀고 저희는 스트레스를 풀고. 음 그러니까 저는 화를 내도 되는 거네요 님들. 저도 화 내도 되는 거죠 님들한테. 한을 풀라 그랬으니까. 어? 아무것도 아무것 아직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음 이수다. 아직까지는 할 예정이지만 하지는 않았다. 음 그래서 역고소를 해버릴 거다. 음 구경만 할래 착하지 이러고 있고. 음 내보세요. 화를 그냥 내보세요. 누가 보면 화 안 내는 줄이래. <laughs> 님들 제가 아, 제가 언제 화를 냈다고 그러십니까? <clears throat> 제가 언제 님들한테 화를 냈다고. 뭘 못 참아요. 내가 나는 나야말로 못 참아 이러면 님들. 이응 어이가 없네 진짜. 어? 어디 한번 해봐요. 됐어요. 내가 일부러 져줄게요. 내가 내가 일부러 니 그래요. 내가 어 내 참 내가 인, 이렇게 내가 어 마음씨가 어 넓고 내가 그래. 아 참. 내 진짜 내가 어 내가 일부러 져주는 거임. 아무튼 내가 어 내가 진 내가 진 게 아니라 내가 져주는 거예요. 알았죠? 어 님들 뭘 추해 추하긴. 어 <clears throat> 네, 일부러 져주는 거다. 음 그래요. 음 화났네. 장난인데 왜 그래? 화낸 적이 없음. <laughs> 억울함. 화를 낸 적이 없음. <clears throat> 마음에 상처 입으셨을 듯. 담비님이나 먼저 고치세요. 내가 뭐요? 님들 제가 뭐가요? 제가 뭘 언제 님들에게 뭘, 뭘 못했는데. 제가 뭐요? <clears throat> 되게 자기는 안 그런 줄 알았다고? 다들 나쁘네. 네, 다들 나쁜 게 맞아요. 다들 나쁜 게 맞아요. 시작됐다 그의 가스라이팅. <laughs> 난 안 했다. 저 사람들이 했다. 일단 나는 님들은 하나예요. 님들은 집단입니다. 님들은 하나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? 님들은 절대 헤어질 수 없습니다. 님들은 하나로 이어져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<clears throat> 뭔지 아시겠죠? 음. 왜 강제 We are the world래? 님들 그, 아, 그거 하나 아니었어요? <clears throat> 님들 그거 아니었어요? 음, 음, 아니야? <clears throat> 어, 누구야? 왜 아는 척해? 아, 아니었어요? 우리가 하나면 단님도 포함하자고요? 님들 저를 왜 포함해요? <clears throat> 저를 왜 포함해요? 단비연이랑 하나 되는 게 더 싫다고? 왜, 님들 저, 아 그래요. 나랑 하나 될래? 님들끼리 하나 될래? 오케이, 한번 해보자. 나랑 하나 될래? 님들끼리 하나 될래? 밴해주세요래. 밴해달라고? 그럼 우리가 하나면 담비님도 포함하자 하니까 음 대체 저 좋은 채팅을 대체 왜 뭐라고 하는 거지? 님들? <clears throat> 오 진짜 이 사람들 맨날 억까함. 저를 왜 이렇게 싫어하시는 거예요? 저를 왜 이렇게 억까하시려는 거예요? 진짜 오, 어이가 없네. <clears throat> 무슨 악한이 약간 합쳐지는 게 합쳐지니까? 아니 님들 한강 온도 검색하러 간다고? 한강 아직 춥- 님들 <laughs> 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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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<clears throat> 어 그 다들 그 <laughs> 아 진짜 다들 이럴 때 아니 이거 일심동체 맞는 것 같은데? 어? 죽음의 이지선다라고? 아니 그 되게 방금 보면 잘 맞는데? 어? 죽이 척척 맞는데? 님들? <clears throat> 님들 하나 맞네. 우리 또봇도 아니고 맨날 합체시킨다고? 님들 하나 맞네, 하나 맞네.